예천박물관이 개관한 지 1년 만에 문화유물의 보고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서양식 만국전도와 6대에 걸쳐 쓴 문중일기를 포함해서 유물 2만여 점을 소장해 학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혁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문을 연 예천박물관입니다. 보물 1008호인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서양식 세계 지도인 만국전도가 최근 환수돼 이곳에 소장됐습니다. 조선전기 문신 박정설이 1661년에 선교사 알레니의 만국전도를 필사한 것으로 예천의 박씨문중에서 보관하다 도난당한 뒤에 돌아온 겁니다. 함께 보물로 지정된 예천 맛질 박씨가 일기도는 6대에 걸쳐 117년 동안 쓴 문중일기로 국내에서 가장 오랜 기간 쓴 기록물입니다. 날씨와 농사, 고장 소식과 조정사건 등 개인사와 지역사, 국가사 등 다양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윤미 씨의 사건도 있다고.
초관 권문해가 1589년에 저술한 국내 최초의 백과사전인 대동운무근옥은 책판과 고본이 보물 878호입니다. 조선 태종이 희령군에게 의사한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거문고와 임진왜란 당시에 정탁이 이순신 장군을 구명하기 위해 쓴 상소문 초안도 눈에 띕니다.
예천 지역이 그만큼 유학에 자료가 집적돼 있었고 유학자들이 많았던 데에서 이런 문화재들이 많이 소장되고 유지되고 전승되어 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문을 연 예천박물관에는 최초의 인물백과사전 등 국가보물 268점을 비롯해 문중에서 기탁한 고문서와 민속품 등 2만여 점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예천군은 소장 유물의 학술적 연구를 통해 100여 점을 추가로 보물 지정을 신청하고 예천 출신의 세계적인 미술가인 박서보 미술관을 건립해 문화관광 플랫폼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우리 선조들의 귀한 유산, 그리고 우리 예천인들의 문화예술품 이런 것으로 전시 산업 쪽에 투자를 한다면 관광지로서 역할도 할 것이고 또 우리 예천인들의 자긍심도 한껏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천박물관이 개관한 지 1년 만에 국내 고서적과 유물의 보고로 자리 잡으면서 학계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조선시대는 이걸 하고.
TBC 이혁동입니다.
이게 117년 동안 매년 달력이 나왔던 건 아니니까.